자, 오늘도 지수 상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사천백오십사 점 팔오, 일 점 삼사 퍼센트 상승. 확실히 코스피가 힘이 세요. 코스닥은 끽해봐야 지금 오백 조밖에 안 되죠. 시장이 너무 작아요. 코스닥하고 지금 코스피하고 근 일곱 배 정도 차이 나면서 굉장히 예, 큰 상승세를 코스피 쪽에서 이끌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의 사이즈가 연초 대비해 가지고 이렇게 몇 프로 정도 올랐는지 확인을 해보니까 육십 퍼센트 가까이 뭐, 예, 대비해 가지고 올랐다고 보면, 그죠? 여기 대비해 가지고 여기 시총이 약 한 천이백 조 정도 는 것 같아요. 예, 코스닥이 지금 시장이 두 개 하고 반이 생긴 거예요. 어, 시총이 크게 차이 났죠. 근데 이 시총 크기가 지금 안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죠. 조정은 십일월 달 조정으로 다 맞아버렸어요. 지금, 음, 아까도 봤습니다. 코리아 밸류업 지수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시장의 밸류업에 대한 기대감이 아직도 계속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전반적으로 대체적으로 잘 가던 종목들이 좀 보합권이었고, 반도체하고 이차전지들이 좀 강하게 나왔어요. 하여튼 뭐, 뭐가 됐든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전체적인 시장을 끌어주고는 있으니까 그 방향, 그 힘의 어떤 방향을 계속해서 유지시켜주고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기존에 갖고 계셨던 종목들은 잘 홀딩을 하고요. 금요일이었죠. 어, 마지막에 막 로봇 관련주도 엄청 빠져가지고 걱정들을 많이 하셨는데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레인보우 같은 거 예, 안 죽, 잘 안 죽습니다. 이게 올라간다고 음봉 세게 맞는다고 조정을 받아서 크게 떨어지는 모양이 아니에요. 이렇게 떨어질 것 같으면 돌파도 안 했겠죠. 이건 어떤 미래산업의 핵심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좀 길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론에 잠시 잠깐 현대, 삼성, 엔비디아였잖아요. 예, 그래서, 어, 이분들이 나와가지고 막, 막 떠들었을 때, 예? 좀 단기적인 고점이 맞긴 맞지만 이 추세가 쉽게 꺾이지 않는다. 지금 생각보다 강하다라는 게 시장에 돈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때까지 추세가 진행돼 온 걸 보면 하이닉스가 더 강하다라는 거예요. 야, 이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더블 올랐으니까, 더블 더 올랐으니까 많이 오른 거고, 삼성전자는 조금밖에 안 올랐으니까 삼성전자에 대한, 어, 어떤, 예, 메리트가 더 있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전체적인 추세를 보셔야 돼요. 진짜 강한지 안 강한지를 보려면 전체적으로 뻗어나간 추세를 보시는 게 맞고, 먼저 신고가를 쓴 놈이 더 잘하는 거예요. 삼성전자는 뒤늦게 나온 거예요. 어느 놈이 더 돌파를 빨리 나가느냐에 따라 달려 있겠지만은 둘 다 흐름이 괜찮습니다. 이거 오늘 하루로만 보면 얘는 육 퍼센트고 삼성전자는 일 퍼센트잖아요. 물론 시총 차이는 있긴 있습니다만은. 음. 그래서 둘 중에 진짜 강한 놈이 뭐냐 그러면 아직까지는 저는 하이닉스로 더 강하게 봅니다.
하이닉스가 여기, 여기 넘어갈 때 사십만 원이었고, 에스케이스퀘어, 하이닉스의 지분을 많이 갖고 있는 스퀘어는 여기서 십오만 원, 십육만 원이었단 말이야. 더 싸단 말이야. 싼데 값어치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얘가, 얘를 우리가 공략을 했던 거지. 수익이 더블 났죠. 어, 바닥에서 갖고 계신 분 더블 났고 못해도 육십, 칠십 퍼센트 나 있단 말이야. 반도체를 사든 반도체 지분을 갖고 있는 종목을 사든 뭐든 간에 여러분들 선택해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으면 좋습니다. 안 죽었습니다. 조선업황들 제발 뭐 자, 자꾸 살아있는 애 죽이지 마세요. 특히나 대형주들은 잘 안 죽어요. 코스피 이백 딱 켜놓고 여러분들이 쭉 한번 보시라고. 지금 추세가 죽었다가 살아난 종목이 어디고 죽어가는 종목이 어디고 계속 살아있는 종목이 어딘지 좀 보고 좀 얘기를 하세요. 단지 개인 투자자들이 조금 많이 갖고 있고 신용을 썼기 때문에 조정폭이 깊게 들어오고 빨리 안 올라올 수는 있어요. 이왕 볼 거면 배터리에 제일 일 등 보세요. 예. 어설, 어설픈 애들 보지 말고 차라리 얘 보는 게 낫긴 낫습니다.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배터리 볼 것 같으면 시총 일 위 봐라. 늦지 않았어요. 근데 다만 이 변동성은 견뎌야지. 올라가는 척 하다가 이거 다시 맞을 수도 있잖아요. 요것만 참아내면 괜찮지. 오늘 에코프로 나오는 거 보니까 절반이라도 갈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지금도 절반 왔나? 어, 많이 오긴 많이 왔네. 쌍봉 나올 때 조심하세요. 거기에 사람들이 미쳐버리면 아무 얘기도 안 듣습니다. 아직 뭐 제약, 어, 로봇 아직 진행 중인 것 같고요. 최근에 제약주들이 많이 올라갔던 게 코스닥이죠. 시장의 건설주도 잘 보세요. 건설주도 보석주 지금 하나 둘 나오고 있습니다. 제일 큰 보석주는 뭐, 어, 삼성물산이지 뭐. 못 따라갈 걸 이제 비싸가지고. 예, 삼성전자가 없으면 삼성물산이라도 좀 갖고 계세요. 삼성전자의 예, 실질적인 주주는 얘인데 이건 시세 낸 적도 없는데 아직까지도 쌉니다. 사십이 조짜리인데 구 퍼센트 올라가고 오늘도 장중에 지금 오 퍼센트 올라갔다 좀 밀렸지만은 꾸준하잖아. 이런 종목을 계속 갖고 가야 돼요. 근데 댓글에 이 인간은 맨날 올라간 것만 얘기해. 뭐. <laughs> 밑에 있는 거 얘기 안 해. 밑에 있는 거 얘기 안 하죠 당연히. 옛날에 제비금융 꼴 난단 말이야. 밑에 있을 때 줬단 말이야. 떨어진다고 떨어진다고 욕 엄청 했잖아. 근데 이거 못 견디잖아요 여러분들. 바닥에서는 변동성 심해요. 더 갑니다. 시장은 더 가니까 힘은 여전히 남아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은행권들은 아직까지도 저평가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이 지방 중소은행이 구천억에 근 일조 원 가까이 계속 벌고 있단 말이야. 코리아 밸류업 지수가 이제 막 넘어가고 있다고. 이제 탄력 받았다라는 거예요. 재미를 찾지 마세요. 투자에서는 재미를 찾지 마.
예, 끝까지 키워야 돼요. 제가 계속 강조드리지만 고배당주들, 배당을 많이 주는 종목들 아직까지 저평가 구간에 있고 아직까지 갈만합니다. 금융권 아니라도 배당을 잘 주는 종목들은 많으니까 내가 배당주를 갖고 있다. 만약에 뭐 우선주를 갖고 있다. 뭐 이런 거면은 배당 잘 주는 우선주를 갖고 있다. 이런 거면 갖고 가셔도 괜찮겠죠. 이제 막 출발하는 종목들 이런 것까지 감안해야 돼요. 급등 나왔는데 제자리, 급등 나왔는데 제자리잖아요. 그러면서 간다니까. 회사가 살아날 것 같은데 주가는 안 살아날 것처럼 하는 게, 어, 그 주가 처음 출발하는 구간이에요. 투자는 지루하고 위험해야 됩니다. 요게 정석 투자입니다. 투자는 위험하지만 위험함을 감수하고 주가의 우상향에 베팅하는 거예요. 어, 조선 기자재들도 조정 좀 받았는데 이제 조정 받고 나갈 때 잘 됐, 나갈 때 됐어요. 길게 보시면 돼. 조금 높게 사신 분들은 항상 이거, 아, 내가 높게 샀어. 아, 역시 주가는 싸게 사야 돼. 그리고 또 계속 빠지면, 아, 반등 안 나요. 쭉 더 빠지면, 아, 끝났나? 예, 끝난 것 같아요. 지금에 뛰어내릴까? 예, 이거, 이거라도 건질까? 거의 이거 생각 많이 하실걸요. 조정 들어오면. 근데 이 생각에 대해서 내가 진짜 높게 샀는가? 내가 비중을 어겼는가? 예. 진짜 이 업황이 끝났는가? 생각을 자꾸 해봐야죠. 한참 안 봐야 돼요. 시세 많이 나면. 오 년 동안 안 봐도 되는데 보고 있으니까 지루하죠. 참 사람이 간사해서 봐, 왜 안 나온다 안 나온다 했는데 이렇게 쭉 이렇게 밀고 올라와 봐봐. 이렇게. 아, 이제 가는구나. 이제 진짜 고생 끝이구나. 내가 고생을 진짜 너무 했는데 이제 열심히 또 열심히 사봐야겠다 이 생각 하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계속 당해요. 시장이 어떻게 나에게 예, 리듬을 알려주는지 그거를 배워야죠. 상승 추세에 있는 거 사야 되는데 상승 추세 끝나고 뒤에 나오는 걸 계속해서 뭡니까? 따라가. 엇박 나니까 어떻게 돼요? 계속 손실이고 지루하고. 시장은 뭐다? 당신의 적이 아닌 파트너다. 시장의 리듬을 이해하고 춤추는 방법을 배워라. 요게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왜 해야 됩니까? 아, 또 조선 기자들이 엄청 많이 물어보시네. 정배열인데 왜 물어봐요? 급등 나왔고 빵빵하네요, 회사. 돈 벌고 있잖아요. 돈을 못 버는 회사가 아닌데 왜 주가만 빠지면 왜 고민합니까? 요게 있어야지 요게 있는 겁니다. 급락이 있어야 급등이 있는 거예요. 내 마음이 가장 힘들 때가 단기 바닥 구간입니다. 시장 랠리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가치가 저평가된 종목들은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좋은 종목들 사가지고 될 수 있으면 중장기로 길게 보시고요. 자꾸 재미 보려고 하다가 중간에 뛰어내리게 되고 중간에 뛰어내렸는데 다시 못 사게 되고 그래서 더 큰 이익을 놓쳐버리게 되는 어떤 그런 불상사가 계속 반복되지 않기를 바랍니다.